함께하기를 소원합니다. 내일이 우리 성탄절인데요. 우리들에게 이 복된 성탄을 허락하신 그 하나님의 그 은혜에 감사하면서 우리 예수님의 오심을 그 동방박사들과 그 양치는 목자들은 정말 기뻐했던 것처럼 오늘도 이 땅에 낮고 천한 우리들을 구원하기 위해 오신 그 예수님의 그 길을 생각하면서 그 복된 우리 성탄절을 맞이하는 그런 우리 한날 되기를 소망합니다. 기도하겠습니다. 주님 고맙고 감사합니다. 오늘도 우리들에게 생명을 허락해 주셔서, 그리고 아버지 하나님이 우리들에게 건강을 주셔서, 그리고 무엇보다도 하나님 구원받을 만한 복된 믿음을 허락하여 주셔서 오늘도 하나님 믿음과 소망과 사랑 안에 거하게 하심을 감사드리옵나이다. 예수님을 만나고 알기 전에는 맨날 우리의 생각과 언어 가운데 불평과 불만과 원망과 분쟁이 있었지만 예수 그리스도를 구주로 영접한 다음에 내 삶 속에서는 감사와 찬양과 기쁨이 넘칠 수 있도록 인도하심을 감사드리옵나이다. 상황과 환경이 좋아져서 우리가 행복하고 감사하는 것이 아니라 주님께서 우리에게 주신 믿음의 힘과 능력으로 하나님이 모든 것들을 복되게 해석할 수 있는 은혜를 허락해 주시옵소서. 오늘도 하나님 새벽을 함께 깨우는 믿음의 가족들 동조짐을 허락하심을 감사합니다. 지금은 기도할 때고 지금은 말씀으로 온전히 세워져야 할 때임을 기억하면서 오늘도 하나님 정말 초대교회처럼 우리 사랑하는 우리 밀양 감리교회와 아버지 또한 우리 신우들이 항상 말씀을 쫓아 행하며 기도로 깨어있는 저희들 되게 도와주시옵소서. 하나님의 사람들은 말씀과 기도로 거듭나여 진다고 했습니다. 주여 성령의 사람들이 되어서 오늘도 성령의 열매들을 사랑과 희락, 자비, 양선, 충성, 온유, 절제, 아버지 이런 열매들을 맺어갈 수 있는 저희들 되게 도와주시옵소서. 하나님 복된 교회와 또한 우리 목장을 허락하심을 감사드리옵나이다. 주 안에서 하나 되게 도와주시고 하나님 주님 오시는 그날달이 이 아름다운 믿음의 아버지 하나님의 공동체가 이루어질 수 있도록 인도해 주시고 또한 이 마지막 때에 생명 살리고 구원시키는 일에 온전히 쓰임받을 수 있는 저희들 되게 도와주시옵소서. 다시 한번 더 우리 아기 예수님 오심을 고대하고 또한 우리 다시 오실 주님을 고대하면서 복된 성탄을 맞이할 수 있는 저희들 되게 도와주시옵소서. 예수님 이름 받들어 감사하며 기도드리옵나이다. 아멘. 아멘. 우리 126장 천사 찬송하기를 126장 찬송하도록 하겠습니다.
천사 찬송하기를 거룩하신 구주께 영광 돌려보내사 주 오늘 나셨네. 크고 작은 126장입니다. 화답하여라 영광 받을 왕의 왕 베들레헴에 나신 주 영광 받을 왕의 왕 베들레헴에 나신 주 오늘 나신 예수는 하늘에서 내려와 처녀 몸이 되셔서 우란 몸을 입었네. 사람들 영광 돌려보내며 높이 찬양하여라. 영광 돌려보내며 높이 찬양하여라. 의로우신 예수는 평화의 왕이시고 세상 빛이 되시며 우리 생명 되시네. 죄인들을 불러서 거듭나게 하시고 영생하게 하시니 왕께 찬양하여라. 영생하게 하시니 왕께 찬양하여라. 아멘. 감사합니다. 자, 오늘 이 새벽에 주신 말씀 누가복음 1장 67절부터 79절에 있는 말씀까지 함께 보도록 하겠습니다. 신약성경 누가복음 1장 67절부터 79절에 있는 말씀.
자, 사모하는 마음으로 누가복음 1장 67절부터 79절까지 읽습니다. 시작. 그 부친 사가랴가 성령의 충만함을 받아 예언하여 이르되 찬송하리로다. 주 이스라엘의 하나님이여 그 백성을 돌보사 속량하시며 우리를 위하여 구원의 뿔을 그 종 다윗의 집에 일으키셨으니 이것은 주께서 예로부터 거룩한 선지자의 입으로 말씀하신 바와 같이 우리 원수에게서와 우리를 미워하는 모든 자의 손에서 구원하시는 일이라. 우리 조상을 긍휼히 여기시며 그 거룩한 언약을 기억하셨으니 곧 우리 조상 아브라함에게 하신 맹세라. 우리가 원수의 손에서 건지심을 받고 종신토록 주의 앞에서 성결과 의로 두려움이 없이 섬기리라 하리라 하셨도다. 이하여 내가 지극히 높으신 이의 선지자라 일컬음을 받고 주 앞에 가서 그 길을 준비하여 그의 백성에게 그 죄 사함으로 말미암는 구원을 알게 하리니 이는 우리 하나님의 긍휼로 인함이라. 이로써 돋은 해가 위로부터 우리에게 임하여 어둠과 죽음의 그늘에 앉은 자에게 비추고 우리 발을 평강의 길로 인도하시리로다 하니라. 아멘. 다시 한번 더 새벽을 함께 깨운 우리 사랑하는 성도 그리고 우리 신우들을 환영하며 축복합니다. 오늘은 12월 24일 화요일 누가복음 1장 67절부터 79절에 있는 말씀을 본문으로 사가랴의 찬가라는 제목의 말씀을 통해서 함께 은혜를 나누도록 하겠습니다. 자, 제가 어저께 설교했을 때 어저께 설교 우리 큐티 본문과 오늘은 대표적인 두 찬송시, 찬가락으로 이렇게 줄여서 했는데 찬송시의 일부분이었습니다. 어저께 누구의 찬송시였죠? 마리아. 이 마리아는 예수님의 친모, 어머니 마리아가 아기 예수님이지만 하나님이죠. 하나님을 높여 찬양하는 그런 내용이었다면 오늘은 사가랴가 우리 예수님의 나심을 기뻐하고 감사하면서 올려드린 찬송시라는 것입니다. 근데 사가랴가 누군지를 알아야 이 본문의 해석이 되잖아요. 자, 사가랴가 누구죠? 세례 요한의 아버지죠. 자, 어머님의 이름은 엘리사벳. 그래서 여러분, 이 세례 요한은 여러분은 뭐 지식이 있으니까 예수님 나시기 뭐예요, 여러분? 6개월 전에 이제 먼저 잉태되었고 먼저 나게 된 그런 존재인데 이 이제 사가랴는 이 세례 요한의 아버지입니다. 근데 직업이 뭐였어요, 여러분? 제사장이었죠. 자, 그 스토리는 뭐 시간 관계상 여러분들이 아니까. 그래서 제사장 사가랴가 지금 예수님의 탄생 전에 예수님이 이 땅에 오심을 기뻐하고 감사하면서 노래했던 찬송적인 내용입니다. 그래서 시편 같아요. 자, 이것은 우리가 함께 읽으면서 그 의미를 우리가 발견하면 되는 것입니다. 자, 67절 시작. 그 부친 사가랴가 성령의 충만함을 받아 예언하여 이르되라고 했습니다. 여러분, 사가랴가 그 이제 가브리엘이죠. 천사를 통해서 또한 그 세례 요한뿐만 아니라 그러죠. 나중에는 이제 그 점지라 그러죠. 하나님 말씀을 듣고 그다음에 뭐가 됐습니까, 여러분? 벙어리가 되잖아요, 그죠? 벙어리가 되는 겁니다. 왜냐하면 하나님의 그 크고 놀라우신 그 일을 정말로 이렇게 인간적인 생각이나 또한 이 어떤 말을 토사하는 말미암아 하나님의 영광을 가릴 수 있는 그런 상황이었기 때문에 하나님께서 그를 확실하게 믿음을 갖게 하는 증표로서 이 벙어리를 만들게 하신 거예요. 그런데 나중에 뭐냐면 이제 그의 아들 이제 세례 요한의 이제 그 사건이 있은 다음에 그 입이 이제 열리게 된 겁니다. 그 다음에 입이 열리자마자 그가 노래한 거예요. 성령의 충만함을 받아 예언하여 이르되라고 됐습니다. 저는 이 사가랴, 이 어떻게 보면 제사장이 하나님의 성령으로 충만했던 것처럼 오늘 새벽을 깨운 여러분들이 성탄절을 맞이한 저와 여러분들에게 하나님의 영 성령이 충만하기를 간절히 소원합니다. 이게 중요한 거예요, 여러분. 그냥 반갑습니다, 우리 권사님. <laughs> 제일 멀리서 오셔서 얼마나 감사한지 봅니다. 자, 성령의 우리가 충만함 가운데에 있었다는 거예요. 자, 지금은 누가복음 1장 68절입니다. 같이 읽습니다. 시작. 찬송하리로다 주 이스라엘의 하나님이여 그 백성을 돌보사 속량하시며 라고 했습니다. 오늘 이 말씀은요, 이 사가랴가 지금 벙어리 되었다가 입이 열린 다음에 말을 하게 된 다음에 하나님을 아들 예수님을 찬송하고 있는데 왜 찬송하느냐? 찬송의 이유를 분명히 68절에 이야기했습니다. 찬송할지어다. 누구를? 이스라엘의 하나님이요. 누구를 지칭하는 겁니까? 예수님을 이야기합니다. 예수님이 주 아도나이가 되시고 로드가 되시고 메시아가 되신다는 거예요, 여러분. 뭐냐? 그 백성을 돌보사 속량하셨다는 겁니다. 여러분, 속량이 무슨 뜻입니까, 여러분?
값을 지불했다는 거죠. 그러니까 우리는 죄인이기 때문에 그 죄는 천국 가요, 지옥 가요, 여러분? 지옥 갈 수밖에 없는 겁니다. 심판받을 수밖에 없는 겁니다. 사망의 권세 안에 있을 수밖에 없습니다. 그런데 예수님께서 대신 그 죄값을 지불하신 것을 속량이라 그래요. 혹은 속전이라고도 하죠. 돈을 값을 지불했다는 겁니다. 그것을 통해서 그 백성을 돌아보셨다는 것입니다. 이 돌보심의 의미가 뭐냐면, 따라합시다. 그 백성을 구원하셨다. 이 돌보심은요, 그냥 우리가 케어한다 이게 아니라 그 백성을 모든 죄의 문제로부터 구원하셨다, 구속하셨다는 것을 이야기하는 겁니다. 그래서 이 사가랴는 분명히 깨달은 겁니다. 예수님이 어떤 분인가? 우리의 구주로 오셨다. 우리의 구세주로 오셨다는 것을 분명히 알았기 때문에 사가랴는 그것을 높여 찬양하는 것입니다. 뭐 계속 반복적인 내용이지만 우리가 이제 시편에 읽듯이 보시면 되는 거예요. 69절 시작. 우리를 위하여 구원의 뿔을 그종 다윗의 집에 일으키셨으니. 이 구원의 뿔은 뭡니까? 메시아라는 겁니다. 우리들에게 메시아로서 다윗의 집의 후손으로 오신 겁니다. 그래서 제가 뭐 주일날도 설교했죠. 다윗의 자손 예수 그리스도라는 것은 바로 이 이제 예수님께서 뭐 여러분 다윗 기준으로 다윗에서 이제 바벨론 유수까지 14대, 그 다음에 바벨론 여기에서 여기까지 14대 이렇게 해가지고 그죠? 그런 어떤 그 계보를 통해서 이새의 아들로 이제 나타나셨다는 겁니다. 요셉의 아들로 이제 나타난 것입니다. 자, 70절입니다. 시작. 이것은 주께서 예로부터 거룩한 선지자의 입으로 말씀하신 바와 같이 71절 우리 원수에게서와 우리를 미워하는 모든 자의 손에서 구원하시는 일이라는 겁니다. 자, 우리 예수님께서 예로부터 거룩한 선지자의 입으로 말씀하신 바, 이게 무슨 말이에요, 여러분? 예수님의 오심은 그렇죠, 예언의 완성이라는 겁니다. 특별히 여러분 예수님의 이 성탄절 때 우리가 많이 성구함성도 있지만 예수님의 그 나심을 가장 우리가 확실하게 많이 했던 우리 선지자가 누굽니까, 여러분? 이사야죠, 그렇죠? 이사야서. 이사야서는 이미 이제 기원전 8세기라고 하죠. 8세기 선지자인데 800년 전에 이미 예수님께서 탄생하실 것을 예언했던 그걸 말하는데 그것을 이야기하는 것입니다.
그래서 71절에도 있지만 원수 에서와 우리를 미워하는 모든 자의 손에서, 즉 뭐요? 악한 사탄 마귀와 이 죄악된 세상으로부터 우리를 구원하시는 메시아로 예수님이 오셨다는 겁니다. 그래서 첫 번째 단락은 사가랴가 그 구원자로 오신 예수님을 우리가 찬양해야 된다라는 찬양의 이유를 이야기하는 거예요. 제가 이사야 우리 43장 7절도 마찬가지고 43장 21절도 마찬가지고 이 백성은 내가 나를 위하여 지었나니 나를 찬송하게 하리로다는 겁니다. 이게 뭐라 그랬어요? 제가 했습니까? 예배자가 된다 그랬잖아요. 뭘 예배해야 되느냐? 하나님이 우리들에게 구원을 주셨기 때문에 구원을 주신 하나님께 우리가 감사하는 그런 찬양을 올려드리는 것이 우리의 예배의 첫 번째 이유와 목적이 되는 줄로 믿습니다. 그걸 알아야 되는 거예요. 자, 두 번째는 좀 더 구체적으로 이 사가랴가 우리가 찬양하는 이유는 주님께서 우리를 구원하셨기 때문에 하는데 그 찬양의 내용을 좀 더 구체적으로 이야기하고 있습니다. 72절 시작. 우리의 조상을 긍휼히 여기시며 그 거룩한 언약을 기억하셨으니라는 것입니다. 자, 이 조상은요 나중에 있지만 아브라함부터, 왜냐하면 유대인들은 자기들의 시조, 민족의 시조를 아브라함이라고 했잖아요. 그래서 아브라함 때부터 지금까지 어떻게 보면 이스라엘 역사에 태어났던 모든 조상들, 과거의 사람들을 긍휼히 여기시며 그리고 그들과 거룩한 언약을 맺으셨다는 겁니다. 제가 다 설교했죠. 이스라엘과 하나님과 관계는 어떤 관계? 언약의 관계라는 겁니다. 약속의 관계라는 겁니다. 핵심이 뭐라 그랬습니까? 출애굽기 우리가 8장 이하도 있지만 하나님께서는 뭐예요? 이스라엘의 하나님이 되고 너희들은 나의 백성이 되는 것입니다. 그러니까 우리는 백성이 되고 하나님은 우리 주님이 되고, 그래서 우리를 이렇게 관계 맺는 겁니다. 그래서 우리들에게 이 땅에서 어떻게 살라? 제사장이 되라, 제사장 나라가 되라는 겁니다. 그래서 누누이 이야기했죠. 세상의 왕들은, 세상의 사람들은 자기들이 왕 되려고 하는 거예요. 그 제국입니다. 그죠? 근데 우리는 제국 되면 망해요. 제가 주일날 설교 제목이 뭐였습니까? 종으로 오신 왕 예수 그리스도. 기억나시죠? 예수님은 왕이셨지만 종으로 오신 겁니다. 우리들에게 이야기하는 겁니다. 너희들은 제국의 왕이 되는 것이 아니라 제사장 나라가 되어서 이 땅에 잃어버린 영혼, 죽어버린 영혼들을 주님께로 이끌 수 있는 그런 영적인 사람이 되라 라는 말을 꼭 깨닫는 우리가 되기를 소원합니다. 그래서 뭐예요? 13절입니다. 시작. 곧 우리 조상 아브라함에게 하신 맹세라. 이게 언약입니다. 아브라함 때부터 여러분 맹세가 쭉 있었잖아요. 그래서 뭐예요? 아브라함, 이삭, 야곱, 요셉, 모세, 여호수아, 그 다음에 뭐예요? 사사들하고 사무엘, 다윗, 솔로몬 다 이게 언약의 관계라는 겁니다. 그러니까 구약의 모든 백성들은요, 하나님과의 언약의 관계였고 선지서도 마찬가지입니다. 언약의 백성으로 해석해야만 그 말씀이 읽어져야 된다는 겁니다. 자, 74절 75절입니다. 시작. 우리가 원수의 손에서 건지심을 받고 종신토록 주 앞에서 성결과 의로 두려움이 없이 섬기게 하려 하셨도다. 아멘. 오늘 두 번째 단락에 여러분 어떻게 보면 우리가 술어, 이 동사가 뭡니까? 섬기게 하려 하셨도다. 하나님을 섬기는 걸 뭐라 그래요, 여러분? 예배지 않습니까? 예배를 여러 가지 있지만 서비스도 예배라는 이제 영어 단어의 서비스가 예배하다는 뜻이 있습니다. worship도 있고 막 그렇지만, 그러니까 저와 여러분들은 하나님께서 왜 창조하셨느냐? 하나님을 섬기고 예배하는 목적으로 창조된 줄로 믿습니다. 그래서 그 창조의 목적을 이루어드리는 것은 예배 잘 드리는 거예요. 신기하죠, 여러분? 예배만 잘 드리다도 교회는 부흥합니다. 여러분들이 진정한 이 시대의 예배가 돼가지고, 그러니까 여러분 주위에요. 예를 들어서 어떤 애들 뭐 콘서트든지 어떤 음악회를 갔는데 그 완전 음악에 매료된 사람이 있잖아요. 그럼 옆에서도 은혜가 됐습니다. 와, 그렇습니다. 마찬가지입니다. 여러분들이 예배드리는 그 모습이요, 많은 사람들의, 그러니까 하나님께 영광 돌리고 사람들에게는 그 여러분이 찬송할 때 그 찬송의 진정성이 있고, 여러분이 말씀을 들으면서 아멘 할 때 그 아멘의 감동이 있고, 여러분이 기도했을 때 기도에 진심이 있을 때 그 예배는 하나님께서 기뻐 받으시고 함께하는 모든 사람들에게 은혜로 다가온다는 거예요. 그리고 여러분 진정한 이 시대에 이 말씀처럼 예배자가 되기를 주의 이름으로 축복합니다. 그 예배를 드린 자는 뭐예요? 원수의 손에서 건지심을 받은 자가 예배자가 되는 겁니다. 그 다음에 뭐예요? 주 앞에서 성결하게 된 자, 즉 거룩하고 구별된 자가 예배자가 되는 겁니다. 성결과 의로. 그래서 뭐예요? 따라합시다. 두려움 없이. 여러분 이 땅에 살면서 이 두려움은요, 근심과 걱정, 두려움이 있지 않습니까? 우리가 이렇게 해가지고 이런 먹고는 살 것인가? 우리 자녀들은 잘 될 것인가? 마귀 사탄이 나를 제가 이제 우리 내일 우리 김정식 성도님 우리가 세례를 받을 때인데 제가 세례 교육하고 그러면서 제가 느낀 뭐냐면 지금 우리 자매님이 엄청나게 두려움이 많아요. 여러분 같이 기도해줘요. 어떻게 보면 일반인들이 느끼는 것보다 제가 좀 면밀하게 보니까 훨씬 더 이게 이제 두려움이 이런 게 많아요. 그래서 저도 마찬가지고 여러분들이 마찬가지고 우리 세례받는 우리 김정식 성도님을 위해서 기도 많이 해주시기를 축복합니다. 그래서 뭐예요? 이 세상에 그게 자녀의 문제든지 어떤 건강의 문제든지 이게 너무 문제에 매이면요, 주님을 바라볼 수가 없어요. 여러분, 사람이나 환경을 바라보기보다는 그 시간에 먼저 더욱더 주님을 바라볼 수 있기를 간절히 소원합니다. 그래야 참된 자유와 해방이 있는 거예요. 깨닫는 우리가 되기를 소원합니다. 그래서 뭐예요? 하나님께서 우리를 성결케 하시고 우리를 의롭게 하시고 두려움이 없는 그런 뭐예요? 강하고 담대한 마음을 주시는 거예요, 여러분. 그것이 예수 그리스도를 만난 자의 모습이라는 겁니다. 자, 그래서 오늘 67절부터 75절까지가 이 사가랴 제사장이 우리 예수님을 찬송하고 예수님을 이렇게 찬양한 내용이거든요. 세 번째 단락은 다른 내용입니다. 세 번째 단락은요, 이 사가랴가 그의 아들 되는 세례 요한에 대해서 찬송시지만 그 세례 요한이 어떤 존재가 되어야 될 것인지를 지금 가르치는 그런 내용입니다. 76절 시작. 이 아이여 내가 지극히 높으신 이의 선지자라 일컬음을 받고 주 앞에 가서 그의 길을 준비하여라는 겁니다. 아들을 향해서 아들아 이렇게 한 거예요. 아이여. 어떻게 보면 직접 화법이죠. 요한아 이렇게 한 거예요. 내가 지극히 높으신 이의 선지자라. 즉 예수님께서 보내신 선지자라는 겁니다. 여러분, 여기에서도 우리가 좀 전율이 느껴야 되는 게, 여러분 지금은 신약이지만 요 앞에 구약이잖아요. 여러분, 구약의 이 선지자들의 활동이 언제 마지막에 끝났습니까? 마지막 선지자 구약에. 헷갈리면 안 되죠. 구약의 마지막 선지자는 말라기잖아요. 말라기. <laughs> 여러분, 말라기가 언제라 그랬어요, 여러분? 기원전 400년대입니다. 그러니까 400년 동안 지금 뭐예요? 선지자들을 통한 직접적인 예언 활동이 중단된 겁니다. 선지자가 없었다는 겁니다. 그래서 우리가 공부할 때 뭐예요? 신구약 중간사. 선지자들의 활동은 없었지만 하나님께서 활동 안 하신 것이 아니라 제국의 흥망성쇠를 통해서 하나님의 구원의 역사를 일으킨 줄로 믿습니다. 그럼에도 불구하고 선지자들의 활동이 중단됐는데 세례 요한이 등장하면서 뭐예요? 중단되었던 하나님의 선지자를 통한 예언의 활동이 회복되게 된 줄로 믿습니다. 그걸 이야기하는 겁니다. 그러면서 이 선지자의 활동이 재개되었고 너는 그의 길을 예비하는 자가 되는 거예요. 예전에 제가 청년 때, 중고등학생 때 여러분 우리 주찬양 많이 했죠. 그게 보면 지금 목사님이 되셨지만 이 최덕신 씨가 이런 곡을 썼습니다. 나는 소리요 빈들에서 외치는 소리요 주의 길을 예비하라고 외치는 소리요. 그러면서 그는 뭐요? 나는 물로 세례를 주지만 그분은 뭐요? 불로 세례를 주시는 진정한 메시아로 오셨으며 자기를 낮추는 것이 세례요한이었거든요. 오늘 여러분 우리 느헤미야도 마찬가지고 세례요한도 마찬가지고 진짜로 하나님의 성령으로 충만한 사람은 자기를 드러내는 것이 아니라 내 안에 계시는 하나님과 그의 영광을 드러내는 사람이 진짜 그리스도인이라는 것을 우리가 깨닫기를 간절히 소원합니다. 그러면서 아버지가 아들에게 이야기합니다. 아들아, 너는 메시아가 아니라 메시아의 그 길을 예비하는, 주의 길을 예비하는 자라는 것을, 너는 전령이고 너는 하나님의 미리 보내신 선지자라는 사실을 네 사명을 기억하라는 겁니다. 너무 멋진 아버지죠. 아들에게 이런 가르침을 주는 겁니다. 77절 시작. 주의 백성에게 그 죄사함으로 말미암는 구원을 알게 하리라. 계속해서 나는 겁니다. 죄사함을 아는 그 구원의 복음을 예수님께서 아시는데 이 세례요한이 먼저 그 작업을, 사전 작업을 하라는 것입니다. 그 예수님의 오심을 예비하는, 준비하는 그런 전령의 사명을 다시 한번 강조하는 겁니다. 자, 78절 시작. 이는 우리 하나님의 긍휼을 인함이라. 이로써 돋는 해가 위로부터 우리에게 임하리니. 자, 지금 춥죠? 추운데요. 해가 딱 뜨면요, 언제 추웠느냐 하는 겁니다. 여러분 말라기에 보면요, 우리 예수님을, 우리 하나님을 의로우신 태가, 해양이, 태가 떠오르면 거기서 치료한 광선이 임하여서 모든 이 땅에 어두웠던 것이, 모든 눌렸던 것이, 모든 질병들이 치유되는 하나님의 역사가 있는 줄로 믿습니다. 이게 뭐예요? 그 말라기에 그 예언했던 그 선지가, 그 선지 활동이 세례요한을 통해서, 그리고 종국적으로는 예수님을 통해서 이 땅을 치유하는 치료자로서 우리 예수님과 세례요한이 먼저 오셨다는 것을, 그 등장했다는 것을 우리가 깨닫는 소원입니다. 그래서 뭐요? 돋는 해가 딱 뜨면 위로부터 우리에게 임하느니 치유의 광선이 쫙 임해가지고, 자, 79절 시작. 어둠과 죽음의 그늘에 앉은 자에게 비추고 우리 밭을 평강의 길로 인도하시리로다 하니라. 아멘. 뭐요? 이 어둠의 땅, 이 동토의 땅 여기에 있는 우리들에게 참된 구원과 자유와 해방과 그냥 행복을 주신 분이, 평강을 주신 분이, 그 길이 예수님이고 그 길을 예비하는 자로서 세례 요한을 주님께서 이 땅에 먼저 보내신 겁니다. 고로 여러분, 우리는 예수님의 길을 걷는다는 것이 맞지만요, 좀 더 깊게 가면 우리는 예수님이 아니잖아요. 우리는 주의 길을 예비했던 세례 요한의 길을 걷는 것이 저와 여러분의 사명이고 본분인 줄로 믿습니다. 그러면 우리는요, 마지막까지 흔들리지 않고 교만하지 않고 자고하지 않고 오직 주님께만 영광 돌릴 수 있는 멋진 성도의 삶을 사는 거예요. 오늘 그런 여러분 되기를 축복합니다. 하나님 고맙고 감사합니다. 오늘도 어저께 우리 마리아의 찬가, 오늘 이 사가랴의 찬가를 통해서 우리에게 하나님의 놀라신 구원의 섭리와 계획과 역사를 가르쳐 주심을 감사합니다. 우리는 그리스도가 아닙니다. 우리는 주님 하나님이 아닙니다. 우리는 주의 길을 예비했던 이 세례요한처럼 주님의 그 오심과 그리고 그 주님이 다시 오심을 이 땅 가운데 선포할 수 있는 복음의 통로들이 되게 도와 주시옵소서. 그러나 그 전에 우리가 먼저 우리가 예배자가 되어서 정말로 아버지 하나님이여, 우리 예수님의 오심을, 다시 오실 예수님을 예배하며 경배하며 찬양하는 저희들 되게 도와주시고, 또한 이 땅 가운데 그리스도의 다시 오심을 우리가 선포할 수 있는 진정한 아버지 하나님이여 우리 선지자로서 또한 전도자의 사명 감당할 수 있도록 축복하여 주시옵소서. 함께 새벽을 깨운 우리 믿음의 동지들을 축복하시고 그들의 자녀와 기업과 가정과 기도 제목 위에 하나님의 놀란 축복이 임하게 도와주시기를 우리 구주 예수님 이름 받들어 감사하며 축복하며 기도드리옵나이다. 아멘. 주여 한번 외치고 기도 올립니다. 주여. 할렐루야.